네, 오늘 이사야서 26장 할 차례입니다. 이사야서 26장을 같이 읽어가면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지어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네, 이사야서 24장부터 27장까지가 하나님의 그 심판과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 그 하나님께서 베푸실 구원의 잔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잖아요. 여호와의 산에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베푸시고 또 그 남아있는 백성들을 위해서 잔치를 베풀으실 것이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남은 자들, 끝까지 그 믿음을 지킨 자들을 하나님께서 초대해 주셔서 저들과 함께 식사를 하시는 그런 마지막 그 심판 이후에 있을 어린 양의 혼인잔치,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그 혼인잔치에 참여한 하나님의 남은 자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이 오늘 이사야서 26장에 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오늘 여기 2절에 보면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지어다. 우리가 보통 의로운 나라라고 하면 공간적인 개념을 생각하잖아요. 나라 그러면 땅이 있고 그 백성들이 있는 그런 나라잖아요. 그 나라에 이제 우리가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오히려 그 반대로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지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지어다. 어디에 들어오는 겁니까? 우리 마음 속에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공간적인 개념, 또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런 어떤 공간적인 개념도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곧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임하셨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에 받아들이는 것. 그래서 우리 마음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거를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복음서에 보면 너희가 하나님의 나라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것이 아니다. 바로 너희 안에 있느니라 이렇게 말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곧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을 상징하기도 해요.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님이 들어오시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평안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는 거죠. 지금 이 구원받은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높이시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시고 또 영원한 반석이시다. 영원한 반석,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그 베드로에게 내가 너는 베드로라, 너는 반석이라, 내가 네 위에다가 나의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바로 그 영원한 반석이신 그 교회의 기초가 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을 지칭하는 게 아닐까 싶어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5절에 높은 데에 거주하는 자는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밭이 그것을 밟으리니 곧 빈궁한 자의 밭과 곤핍한 자의 걸음이로다. 의인의 길은 정직하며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시도다. 여호와께서 주께서 심판하시는 길에서 우리가 주를 기다렸사오니 주의 이름을 위하여 또 주를 기억하려고 우리 영혼이 사모하니이다. 밤에 내 영혼이 주를 사모하였사온즉 내 중심이 주를 간절히 구하오니 이는 주께서 땅에서 심판하시는 때에 세계의 거민이 의를 배움이니이다. 악인은 은총을 입을지라도 의를 배우지 아니하며 정직한 자의 땅에서 불의를 행하고 여호와의 위엄을 돌아보지 아니하는도다. 네, 참 기가 막힌 말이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실 때 그 심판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앙망합니다. 하나님을 신앙하고 더 하나님을 간절히 찾습니다. 그러나 악인들은 하나님을 찾지 않고 오히려 더 마음이 강팍해지고 더 완악해진다 이 말이죠. 왜 하나님을 간절히 찾게 되는가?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거죠. 오직 소망을 둘 곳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의인들은 아는 것입니다. 그러나 악인들은 그걸 알지 못하는 거죠. 거기서 큰 차이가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입니다. 세상에 불의와 악의가 가득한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언제까지 이거를 그냥 내두실까? 늘 마음이 상하는 거죠. 그래서 의인들은 악한 세상에서 그 마음이 상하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소돔과 고모라에 있었던 그 롯이 날마다 그 의인이 그 마음이 상했다 이렇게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그 악한 모습들, 또 불의가 막 판을 치는 그런 정의롭지 못한 모습을 볼 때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마음이 상하게 돼 있죠. 그래서 간절하게 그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또 그걸 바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심판은 하나님의 백성들한테는 오히려 그것이 저주이기보다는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간절히 기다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마음속에 혹시나 심판이 이게 좀 안 왔으면 좋겠다. 그냥 이대로가 좋다. 세상이 이대로 살다가 그냥 나는 천국 안 가도 좋고 여기서 사는 게 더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이상한 겁니다. 내 마음에 공의가 없는 거죠. 이 악한 세상을 보면서 내 마음속에 그 하나님의 공의를 실현하고 싶은 그 마음이 불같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 정의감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계속 읽겠습니다. 11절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손이 높이 들릴지라도 그들이 보지 아니하오나 백성을 위하시는 주의 열성을 보면 부끄러워할 것이라. 불이 주의 대적들을 사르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평강을 베푸시오니 주께서 우리의 모든 일도 우리를 위하여 이루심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여, 주 외에 다른 주들이 우리를 관할하였사오나 우리는 주만 의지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자, 여기 13절에 주 외에 다른 주들이 우리를 관할하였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의 왕이 되시는데 우리가 그 하나님을 바라지 않고 다른 주, 다시 말해서 이 세상의 군왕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런 세상의 군왕들이 우리를 관할한다 이거죠. 우리를 다스린단 말이죠. 근데 그 다스림에 우리가 완전히 거기에 그 다스림에 종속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대한민국에 속해 있고 저와 여러분이 대한민국의 국민이고 또 우리를 다스리는, 어떻게 보면 다스린다고 하면 좀 그렇지만 통치하는 통치자들이 있잖아요. 대통령이 있고 장관들이 있고 또 나라를 다스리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 밑에서 종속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종속되어 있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는 사람들이다 이거죠. 그걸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자, 13절인가요? 지금, 읽다가 말하잖아요, 제가. 13절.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여, 주 외에 다른 주들이 우리를 관할하여 싸우나 우리는 주만 의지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그들은 죽었은즉 다시 살지 못하겠고 사망하였은즉 일어나지 못할 것이니 이는 주께서 벌하여 그들을 멸하사 그들의 모든 기억을 없이 하셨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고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나이다. 스스로 영광을 얻으시고 이 땅의 모든 경계를 확장하셨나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환난 중에 주를 앙모하여 싸우며 주의 징벌이 그들에게 임할 때 그들이 간절히 주께 기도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잉태한 여인이 산기가 임박하여 산고를 겪으며 부르짖음 같이 우리가 주 앞에서 그와 같으니이다. 우리가 잉태하고 산고를 당하였을지라도 바람을 낳은 것 같아서 땅에 구원을 베풀지 못하였고 세계의 거민을 출산하지 못하였나이다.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그들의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티끌에 누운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들을 내놓으리로다. 네, 여기 이 참 18절이 아주 그 의미심장한 구절이에요. 우리가 잉태하고 산고를 당하였을지라도 바람을 낳은 것 같아서 땅의 구원을 베풀지 못하였고 세계의 거민을 출산하지 못하였나이다. 참 이 말이 의미심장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세우신 교회, 이 교회를 요한계시록을 보면 마치 여인이 자녀를 잉태할 때 그 산고를 겪고 잉태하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고통을 당하시고 십자가를 지고 돌아가셨잖아요. 그래서 세우신 교회, 바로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 교회가 마치 여인이 산고를 겪으면서 아기를 낳은 것과 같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여기 보면 잉태하고 산고를 당했을지라도 바람을 낳은 것 같았다. 그러니까 마치 허무하게 그렇게 교회가 있어도 많이 있어도 말이죠. 정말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받을 백성들을 낳지 못하고 그들을 출산하지를 못했다. 이런 어떤 그 한탄과 고백이 여기 담겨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19절에 보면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그러니까 믿음을 지키고 이 땅에서 살았던 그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고 죽었던 사람들을 하나님께 다시 부활시키시고 그들을 티끌에서 일으켜 세우시고, 그리고 땅이 더 이상 이제 죽은 자들을 이렇게 품지 않고 다 내어놓는다는 거죠. 마지막 하나님의 백보좌 심판을 말하는 거죠. 모든 육체가 부활해서 하나님 앞에 설 것이다. 하나님의 백보좌 심판대 앞에 설 것이다. 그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20절을 보세요. 내 백성아 갈지어다. 네 밀실에 들어가서 네 문을 닫고 분노가 지나가기까지 잠깐 숨을지어다. 보라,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사 땅의 거민의 죄악을 벌하실 것이라. 땅이 그 위에 잦았던 피를 드러내고 그 살해당한 자들을 다시는 덮지 아니하리라. 자, 이 20절부터 21절까지가, 마지막 21절까지가 오늘 26장의 결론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심판을 행하신다는 거죠. 마지막 최후의 심판. 그 최후의 심판에 하나님의 백성들, 남은 자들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밀실에 들어가라. 문을 닫고 분노가 지나가기까지 기다려라. 숨어라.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제가 오늘 새벽 기도에 나오면서 하늘을 보니까 하늘에 아주 놀라운 그 밝은 별이 하나 떠 있는 거예요. 근데 예전에는 제가 보면서 저런 별이 있었나 하는 그런 아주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캄캄한 어둠 속에서 그 별이 정말 아름답게 반짝반짝 빛나는 걸 제가 봤는데, 오면서 제가 저 새벽별, 마치 예수님을 상징하는 그런 새벽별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저는 그렇게 비춰주신다고 생각해요. 새벽별처럼. 이 환난의 때 지금 밀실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숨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말씀이 왠지 제 마음에 이렇게 와닿습니다. 지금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어제 뉴스를 보니까 영국이 나라 전체가 다 셧다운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영국은 해가 지지 않는 나라라고 합니다. 그만큼 영국이 세계를 막 탐험하면서 그 영국의 많은 사람들이 그 신대륙도 개발을 하고 그랬잖아요. 그 콜럼버스가 미국을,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을 해가지고 거기에 또 식민지를 세우고 전 세계에 식민지를 세워서 해가 지지 않는 나라 이렇게 했던 그 영국이 나라를 다 폐쇄해버린 겁니다. 코로나 때문에. 이 정말 이 금세기 들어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전 세계를 지금 공포에 떨게 만들고 다 나라의 문을 걸어 잠그게 만듭니다. 어찌 보면 이 시기가 하나님의 분노와 심판의 시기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십니다. 여러분, 그거를 마음속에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셔요. 이 순간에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잠깐 숨는 거예요. 그 숨으면서 우리는 뭘 해야 되느냐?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지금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남겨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남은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간절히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이 분노를 걷어주시옵소서. 이 세상을 치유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중보 기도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의 그 소돔 땅을 멸하실 때 10명의 의인이 없어서 그 땅이 멸망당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지금 이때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또 세계를 위해서, 또 영국을 위해서, 또 미국을 위해서. 지금 영국, 미국, 또 인도 이런 나라들이 코로나 때문에 엄청난 피해를 겪고 있고 또 이제 사람들이 너무 많이 죽잖아요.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이 땅을 치유해 주시옵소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 텐데요. 하나님께서 이 심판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시는데 그 심판의 메시지 이면에 다시 또 한 번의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이 있다는 사실, 바로 남은 자들, 믿음을 지키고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을 하나님께 지키시겠다는 약속을 오늘 하고 계십니다. 이 약속을 믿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 안에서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 텐데요. 하나님, 이 땅을 치유해 주시옵소서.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있는데 하나님, 이때가 심판의 때라면 하나님, 이 심판의 이 진노를 멈춰주시고 하나님께서 이 땅을 치유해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교회와 또 전 세계에 있는 하나님의 몸된 교회, 그 교회의 신실한 백성들을 하나님께 지켜주시옵소서. 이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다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